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강다니엘이 이천십구 에이에이에이 참여 소식으로 화제가 되었다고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지난 이십구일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베트남 이공일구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강다니엘의 홍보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강다니엘은 이천십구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in 베트남에 대한 정보를 간단하게 소개하며 거기서 봐요 라는 멘트로 케이팝을 사랑하는 팬들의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육일에 개최되는 이천십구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in 베트남에서 강다니엘의 무대가 어떻게 꾸며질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까 오랜만에 그 강다니엘 열어줘 직캠을 이제 봤는데, 아, 정말 역대급. 아, 다시 한번 소름이 돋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돌려보고 또 돌려봤습니다. 예, 두 번 연속으로 돌려봤어요. 정말 대박 섹시하더라고요. 예, 이건 진짜 말도 안 되게 섹시하더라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는 삼십일 제프 벤자민과 강다니엘의 인터뷰 영상이 빌보드 공식 홈페이지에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팔 분 남짓한 길이로 강다니엘의 데뷔 앨범인 Call on Me와 소속사 커넥트 엔터테인먼트의 씨이오로서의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먼저 강다니엘은 저는 너무나도 잘 지내고 있었고 최근에 팬클럽 이름이 다니티로 지어졌고 팬들을 그 이름을 이쁘게 불러드리고 있다. 지금 현재는 투어를 하고 있다며 뜻깊은 다니티의 의미를 설명하고 현재의 근황을 전했습니다. 이어 Call on Me의 타이틀곡 뭐해라는 곡에 대해서는 여태에 보여드리지 못한 모습으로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다. 다니티한테 불러드리고 싶었던 메시지였다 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뭐해는 아무래도 기다림의 경험은 다 해보는 것 같다. 특히 가사의 영감을 얻은 것은 신발을 주문하고 기다리면서 택배기사한테 연락해본 적이 있다. 부모님과 친구들한테 오랜만에 연락하면서 그 경험이 가사에 많이 녹아내렸다 라고 전했습니다. 아, 그래도 전 뭐해를 커버한 사람으로서의 이런 깊은 의미를 듣고 다시 한번 뭔가, 뭔가 뿌듯했어요. 예. I hope이라는 곡에 대해 육 개월 동안 팬들한테 받은 편지에서 영감을 얻었다. 어떻게 하면 다니티한테 진정으로 행복하자라는 의미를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에서 나온 가사가 많고 팬분들한테 해주고 싶었던 말들이 많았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빌보드의 차트인한 소감으로 강다니엘은 그 당시에 팬분들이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는데 빌보드라는 차트 자체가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이 다 있다 보니 지금도 안 믿기고 씨이오에 대해서 질문을 하자 제가 커넥트 엔터테인먼트 씨이오의 자리로 있지만 저의 본부는 가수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집중을 많이 하고 있다. 힘들었던 부분은 긴 공백 기간 동안 팬들을 못 본 게 가장 힘들었고 저에게 가장 뿌듯했던 일은 직원분들과 앨범이 조금씩 완성되는 날을 보며 설레었다 라고 전했습니다. 워너원의 멤버 중 한 명을 응원해주고 싶냐는 질문에 강다니엘은 워너원이라는 팀 자체가 제 인생에 가장 많은 영향을 주었고 그리고 정말 많은 시간을 붙어있고 정말 많은 결과를 이루는 과정을 함께 하다 보니 형제 같다. 한 명을 응원하라고 하면 절대 못하겠지만 하나를 응원하라고 하면 워너원을 응원하겠다 라고 우정을 과시했습니다. 아우, 말을 정말 잘했네요. 향후 새 앨범 계획에 대한 질문에는 현재 작업 중이지만 공개할 수는 없으니 조금만 기다려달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에 제프 벤자민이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에 대해 묻자 겨울이라고 답해 팬들에게 기대감을 안겼습니다. 자, 앞으로도 강다니엘의 행보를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제가 되었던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